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마 부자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조 루비노의 석세스코드 45라는 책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성공이라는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법한데요. 혹시 여러분은 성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이 책은 그런 생각의 틀을 바꾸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도와주는 특별한 책입니다. 책의 큰 맥락을 보면 석세스코드 45는 성공을 위한 45가지의 핵심 원칙을 다루고 있습니다. 각 원칙은 독자가 직업적 혹은 개인적 삶에서 더 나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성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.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것들이 단순히 직업적 성공뿐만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행복과 만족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. 구체적인 예시나 이야기를 넘어서 이러한 원칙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고 실천될 수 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. 이 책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? 조 루비노는 성공이 단순한 결과물이 아닌 과정이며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꾸준히 성장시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 이를 통해 독자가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바로 일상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입니다. 이는 여러분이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들이 언젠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. 제가 이 책을 읽으며 가장 감동적이었던 부분 중 하나인데요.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면 남은 모든 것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다라는 문장이었습니다. 이 구절은 스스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성공으로 이어지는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. 책을 읽는 내내 이 문장이 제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. 그리고 조 루비노가 독자들에게 전하는 희망과 용기가 크게 와닿았습니다. 이 책은 특히 삶의 방향성을 찾고자 하는 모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직업적으로 새로운 도전을 하려 하시거나 개인적으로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많은 통찰을 줄 수 있습니다. 만약 비슷한 주제를 다룬 책을 이미 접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책은 그들과는 또 다른 관점을 제공해준다는 점에서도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책 석세스코드 45를 어떻게 느끼셨나요? 혹시 읽으셨다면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는지, 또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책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책의 후기가 궁금하시면 방문해주세요.